안녕하세요. 저는 동명생활경영고등학교 가베누리 학생입니다. 오늘은 사가베와 함께 놀이를 해볼 거예요. 사가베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사가베는 사 층이네요. 삼가베는 몇 층이었는지 기억하나요? 여기 삼가베 친구들을 잠시 데려왔어요. 일 층, 이 층. 삼가베는 이 층이었네요. 사가베는 삼가베보다 이 층 더 높아요. 사가베를 잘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가베는 여덟 조각이네요. 사가베에서 처음 만난 이 입체도형은 무엇을 닮았나요? 저는 과자 상자 같기도 하고 벽돌 같기도 해요. 이 입체도형은 작은 면 두 개, 중간면 두 개, 큰 면 두 개, 여섯 개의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직육면체라고 해요. 이제 사가베와 함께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우리가 함께할 놀이는 중심이 움직이지 않는 무늬놀이입니다. 직육면체로 만들 수 있는 중심 무늬는 많지만 함께 약속을 정하고 무늬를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만든 중심을 움직이지 않도록 약속해요. 우와! 더하기 모양이 되었어요. 중심은 더하기 모양으로 할게요. 우리가 함께 정한 중심을 움직이지 않고 나머지 네 개의 직육면체를 이용하여 예쁘게 무늬를 만들어 보아요. 우와! 바람개비 모양을 닮았어요. 다음에는 어떤 무늬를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별 모양을 닮았어요. 다음에는 어떤 무늬가 만들어질까요?
선풍기 날개를 닮았어요. 다음에는 어떤 무늬가 만들어질지 궁금해요. 더하기 모양이 더 길어졌어요. 마지막으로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 무늬는 풍차 모양을 닮았어요. 첫 번째 놀이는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약속한 중심 무늬를 나머지 네 개의 직육면체로 꾸며보았어요. 여러분 모두 많은 무늬를 만들어 보았나요? 저는 다양한 무늬를 만들어 보았어요. 이제 다음 놀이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우리가 함께할 놀이는 창문으로 보아요 놀이입니다. 준비물은 일갑의 공을 준비해주세요. 네 개의 직육면체 조각으로 창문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 만드는 창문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보여주는 창문이에요. 창문이 완성되었어요. 창문 옆에 다른 창문을 더 만들어 줄게요. 이 창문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창문이에요. 창문이 두 개가 되었어요. 이 창문들로 일갑의 공을 보아볼까요? 창문으로 무엇이 보이나요?
빨간 공과 파란 공이요.
아, 그렇군요. 이제 창문을 변신시켜 볼까요? 변신! 창문이 세 개가 되었어요. 이번에는 창문에 무엇이 보이나요?
빨간 공, 노란 공, 파란 공이요.
우와! 창문을 한 번 더 변신시켜 볼까요? 변신! 이제 창문이 하나가 되었어요. 창문으로 무엇이 보이나요?
빨간 공과 노란 공이 보여요.
아, 그렇군요. 창문의 크기와 개수가 달라질 때마다 보이는 것이 달라져요. 다음에는 어떤 창문을 만들어 볼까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짜잔! 이것도 창문이에요. 옆에 똑같은 창문을 만들어 줄게요. 저는 이런 모양의 창문을 만들어 보았어요. 지금부터는 소개된 창문이 아닌 여러분이 만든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창문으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보도록 해요. 세 번째 우리가 함께할 놀이는 연관된 건축놀이입니다. 연관된 건축놀이는 직육면체를 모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한 조각씩 움직여 다른 건축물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야기에 맞추어 직육면체를 한 조각씩 움직이며 다양한 건축물을 만들어 보아요. 똑똑똑 친구가 놀러왔어요. 친구가 계단을 따라 올라오네요. 힘든 친구를 위해 침대에서 잠시 쉬기로 해요. 이 집에 옥상이 있대요. 옥상에 놀이터가 있어요. 띵동 띵동 현관에 손님이 오셨나 봐요. 손님이 화분을 사오셨어요. 마침 앞베란다에 화분 받침대가 있어요. 이제 친구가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왔어요. 친구가 처음 들어온 문을 다시 만들어줄까요? 손님이 무엇을 사오셨죠? 맞아요. 화분이에요. 화분을 어디에다 뒀죠? 앞베란다였어요. 손님이 어디로 들어오셨죠? 현관이에요. 우리는 어디에서 놀았죠? 맞아요. 놀이터였어요. 놀이터는 어디에 있었죠? 옥상이었어요.
우리가 쉬었던 침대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계단이 완성되었어요. 친구가 계단을 따라 내려가네요. 친구야, 안녕. 저와 함께 직육면체를 한 조각씩 움직이며 다양한 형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재미있었나요? 한 조각만 움직였을 뿐인데 모양이 바뀌고 이야기가 생겼어요. 여러분도 직접 직육면체를 움직여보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아요. 사가베와 함께하는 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사가베와 인사할 시간이 왔어요. 사가베를 정리해 볼까요? 처음에 사가베는 몇 층이었죠? 맞아요. 사 층이었어요. 일 층에 직육면체 두 조각, 이 층에 직육면체 두 조각, 삼 층에 직육면체 두 조각, 마지막으로 사 층에 직육면체 두 조각. 짠! 처음과 똑같은 모양이에요. 사가베 위에 사가베 통을 덮어줄게요. 뚜껑을 잘 닫아주세요. 오늘은 사가베와 중심이 움직이지 않는 무늬놀이와 창문으로 보아요 놀이, 연관된 건축놀이를 해보았어요. 제가 준비한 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